날이면 날마다 긴장을 부채질하는데 세대별로 보면 이십 대는 전쟁터에 나갈 각오를 하고 군대를 가야 할 것입니다. 과연 그런 준비가 우리 이십 대 청년들에게 돼 있는가? 또 삼십, 사십 대는 일자리를, 취직자리를, 직장을 잃어버릴 각오를 해야 합니다. 개성공단 문 닫으면 하청업체까지 포함해서 즉각 이십육만 개의 일자리가 날아갑니다. 또 육이오 세대는 피땀으로 피 흘려서 몸 바쳐서 이룬 이 경제가 다시 초토화되고 흔들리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각오가 되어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이런 무모하고 무책임한 무장평화론을 규탄해야 할 것입니다. 개성공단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건 마지막 심리적 안전판입니다. 어제 사백육십칠 명이 휴전선을 넘어서 개성으로 갔습니다. 저녁에 오백여 명이 되돌아왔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광화문에서 버스 두 대로 개성공단 출근하는 버스가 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촉즉발의 강대강으로 부딪히는 남북 현실 속에서 심리적 최후의 안전판입니다. 이것을 닫아놓으면 공포가 커질 것입니다. 과거 우리가 남북 증오시대, 대결시대에 북쪽 사람들을 머리에 뿔난 사람으로 보고 극도의 공포 속에서 어, 그 대결과 증오를 키웠던 그걸 상상해보면, 생각해보면 개성공단이 닫혔을 때 그걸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성공단은 세 가지 의미에서 중요합니다. 첫째, 전략적 안보 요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개성공단 때문에 휴전선이 십이 킬로미터 북상했습니다. 바로 그 개성공단 들어선 개성공단 자리에 있었던 장사정포 부대 그리고 북한군의 최정예 이 개 사단이 십이 킬로미터 뒤로 후방 배치됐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휴전선이 십이 킬로미터 북상한 것입니다. 이 전략적 안보를 포기할 것이냐, 이명박 정부는 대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것은 경제적 안보의 요충입니다. 개성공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파주 엘시디 단지, 휴전선에서 불과 십 킬로미터 남쪽에 파주 엘시디 단지가 만들어지고 수조 원의 투자가 아, 거기 될 수 있었습니다. 또 어, 휴전선이 가까운 지역 중에 파주는 가장 인구 증가가 빠른 도시입니다. 그리고 가장 경제 성장이 빠른 도시입니다. 과연 이것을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는지 이명박 정부는 대답해야 합니다. 파주 일산도시에 지금 백만 명이 넘는 신도시에 거주민들이 새로 신규로 이사해서 있는데 이 주민들에게 대해서 이명박 정부가 책임질 의사가 있는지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개성공단은 세 번째 공세적 안보 전략입니다. 즉 북한을 평화 공영의 동반자로서 남쪽과 북쪽이 동반 성장하고 번영하는 전진 기지입니다. 골드만삭스도 바로 이 개성공단을 보면서 이 방식으로 가면 이천오십 년대 한국 경제가 일본을 추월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영국을 추월한다고 분석한 근거는 바로 개성공단을 확장한 모델을 적용한 것입니다. 이것을 과연 이명박 정부는 포기할 것인지 대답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어, 북한도 어, 자제해야 합니다. 어, 천안함 사건이 자신들이 무관하다는 음, 주장을 계속하려면 이걸 입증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어, 정부 발표대로라면 북한은 상응한 책임을 질 각오를 해야 합니다. 시인하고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정부는 북한이 예, 예, 무슨 음, 조사단을 내려보내겠다고 했는데 이것을 무작정 거부할 것이 아니라 대화의 마지막 끈으로 어, 활용할 필요가 있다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어, 어제는 그쪽에 하는 얘기가 천안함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정략적으로 이용하지 말자. 오히려 적반하장격으로 <clears throat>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그걸 바랐습니다. 아, 원맨쇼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혼자 실컷 두들겨 패놓고 자기들이 이제 그만하자 하는 식으로 우리 민주당, 우리는 이제까지 그런 면에서 상당한 피해를 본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 민주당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정신적인 피해를 입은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강원도는 에, 이 북하고 접경해 있기 때문에 많은 그 심리적인 그 타격을 받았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여기 오면서 여러 가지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우리 강원도민이 그 성숙하셔서 이제 그 우리 후보들에 대한 그 인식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대단히 그 마음을 놓고 고무적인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 천안함 사건은 이것은 현 이명박 정권이라든가 한나라당 정권에서 볼 때 처음에 생각대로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기들의 그 소기의 목적은 어느 정도 이루어진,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하고, 또 오히려 역효과를 나는 그런, 오히려 자기들이 손해보는 그런 그 결과를 초래하지 않겠냐 이런 여러 가지 점에서 자기들이 지금 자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 사건에 대해서는 분명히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짚고 넘어가야 되고, 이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여야가 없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 결코 여기, 여기에 대해서 적게 정신을 쓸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문제로 다룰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그 이 지역의 그 강원도지사로 뭐, 뭐 출마를 한 이광재 후보, 어, 제가 볼 적에 그 정치적인 후배입니다만은, 어, 대단히 소신이 있어요. 소신이 있고 약속을 지킬 줄 알고, 어, 인간적인 의리가 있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약속을 지키는 건데, 어, 그런 면에서 우리 이광재 후보가 이번에 강원도지사로 어, 출마한 것은 우리 강원도를 위해서 대단히 어, 바람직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동안에도 강원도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은 강원도지사에 당선되면 더욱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하리라고 저는 확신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까지 강원도가 우리 국토의 중간 부분에 있, 지만서도 항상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대저 소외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광재 후보만큼 그렇게 적극적이고 능동적이고 어, 그 일을 처리하는 그런 분도 드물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 이광재 후보가 꼭 강원도민이 선출해 주셔야겠다, 도지사로서 선출해 주셔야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또 따라서 또 원창묵 원주시장도 대단한 그 능력을 가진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이 똑같은 입장에서 많은 지지와 호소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